안녕하세요, 여러분. May입니다. 자, 그래머와이즈2. 자, 분사구문 설명을 해 드릴게요. 분사구문이라는 건 뭐뭐 하면서 혹은 뭐뭐 할 때 아니면 뭐뭐 한다면 뭐 이런 접속사가 생략이 되면서 주어가 같을 때도 생략이 돼서 간단하게 만들어주는 뭐 구문입니다. 그래서 아주 쉬워요. 자, 분사구문을 만드는 방법을 맨 처음에 우선은 예문을 한번 보실게요. When I did my homework, I listened to music. 그래서 내가 요거를 했을 때 나는 음악을 들었어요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접속사 빼고 주어가 같으면 또 빼주고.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동사 원형에다가 ing 형태를 붙여주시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결과는 doing my homework, I listen to music 하시면 되겠죠? 두 번째 보겠습니다. As 여기에 접속사가 있어요. 우선 해석 먼저 해볼게요. As I felt tired, I went to bed early. 그래서 내가 피곤함을 느껴서 내가 피곤했기 때문에 I went to bed early 했어요. 자, 그러면 얘를 빼고 주어가 같은지 보고 빼고. 자, 그러면 feeling이 되겠죠? 그래서 feeling tired, I went to bed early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요. 피곤하지 않아서 라고 쓸 때는 여기에서는 not을 붙이거나 never를 붙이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그런데 이렇게 삭제하는 거는 쉬운데 이거를 다시 접속사를 붙여서 만들기가 꽤나 어려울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분사구문의 쓰임 언제 쓰이는지 볼게요. 자, 시간이나 이유, 동시동작, 동시동작이 시간이 되겠죠? 그 다음에 양보나 조건, 뭐 이럴 때 쓰는데요. 그렇게 많지는 않으니까 한번 보시죠. 시간은 때, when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while 비슷하고요. After, 뭐뭐 한 후에, before, 뭐뭐 하기 전에 하시면 되겠어요. Talking on the phone, I heard my mom calling. 자, 내가 전화를 하고 있을 때 내가 들었어요. 우리 엄마가 누구야 하고 부르는 걸 들었다는 거죠. 그러면 <clears throat> 얘를 뭐뭐 하고 있을 때니까 when을 먼저 쓰시고요. 그 다음에 주어가 같을 때 뺐으니까 다시 넣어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talk를 우선을 쓰는데, I'm sorry. 네, 네, 네. Talk를 쓰는데 이때는 시제를 꼭 잘 보셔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이 서술형을 할 때 꼭 동사의 위치도 문제지만 시제를 안 봐요. 시제를 안 봐서 틀리는 경우 굉장히 많으니까 좀 잘 보세요. 내가 전화를 내가 들었을 때는 과거이기 때문에 내가 talking 하고 있었던 것도 과거겠죠. 그래서 when I talked 이렇게 쓰시면서 on the phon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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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쓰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자, 뭐뭐 해서, 그 다음에 뭐뭐 하기 때문에 라는 뜻인데 being hungry. 자, 배가 고파서 I ran to the school 뭐 cafeteria를 갔어요. 내가 배가 고팠기 때문에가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때문에니까 because를 다시 한번 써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주어 나와야겠습니다. 주어가 같으니까 생략이 돼서 다시 쓰시고 be니까 얘의 be를 쓰시는데 과거인지 현재인지 구분을 하셔가지고 쓰셔야 되는 거죠. 자, 얘는 과거입니다. 그래서 얘도 과거인 was를 쓰시면서 hungry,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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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되겠어요. 자, 뭐뭐 하면서 뭐 또 시간입니다. Walking down the street, I memorized some words. 그래서 내가 외웠어요. 약간의 뭐 좀 words를 외웠다는 말이죠. 그러면 좀 거리를 가면서 걸어가면서니까 걸어가면서 as를 쓰시던 while을 쓰시던 둘 중에 하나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s 쓰시고 네, 주어가 같으니까 생략이 했겠죠. 그러니까 똑같이 넣으시고 be동사를 넣어야 되는데 뭐뭐 하고 하면서니까 be동사를 넣어야 되는데 자, 여기가 과거이기 때문에 얘도 과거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be동사와 일반 동사의 ing 뭐뭐 진행형이죠. 뭐뭐 하면서기 때문에 원래는 얘가 being이 맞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생략이 된 거죠. 다시 한번 거꾸로 봐보자면 얘 지우고 얘 지우고 얘의 ing를 써야 되는 거잖아요. Walking. 진행형일 때는 굳이 being을 쓰지 않는다. 그래서 원래는 being walking인데 그냥 walking만 쓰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양보 being angry. 네. 선생님도 이것만 보면 잘 몰라요. I try to understand her. 내가 그녀를 이해하려고 막 노력을 했다는 거예요. 자, 내용이 상반이 되죠. 그러면 뭐 화가 났지만 내가 이해하려고 노력했었어가 되겠잖아요. 그러면 뭐뭐 임에도 불구하고 although 같은 거 쓰시고 주어 쓰시고 그 다음에 이 be에 해당하는 거를 이 뒤에 문장을 보시면서 아, 얘 과거구나. 그래서 was를 쓰시면서 angry 쓰고 나머지는 똑같이 쓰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조건입니다. Turning to the right, you will find the theater. 그래서 너는 당신을 찾으실 거예요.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시면, 돌으시면, 꺾으시면, 네, 찾으시게 될 거예요가 되겠죠. 그래서 뭐뭐 한다면 if 쓰시고 주어가 같으니까 생략이 됐겠죠. You를 쓰시고 그 다음에 turn 얘의 원래 형태인 turn을 쓰시는데 잘 보시라고요. 네. 근데 이거는 조건이기 때문에 현재의 형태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You'll turn, 뭐 turn to the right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You'll find the theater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밑에 여러분은 오른쪽이 되겠으니까 네. 한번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B번 한번 풀어볼까요? 자, being on a diet, I didn't eat dessert yesterday. 내가 디저트를 안 먹었어. 배가, 아, be on a diet는 뭐예요? 다이어트 중이라서, 네, 중이라서 이유이기 때문에, 네. 그 다음 2번, staying in Korea, he visited a lot of places. 이건 뭘까요? 하면서, 네, 머무르면서가 되겠죠? He visited, 아, 네, 방문을 했다는 거죠. Taking the subway, you can get there in 20 minutes. 뭐야, subway를 타시면, 당신은 get there, 거기에 가실 겁니다. 조건이 되겠네요. 이렇게 C. 네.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C에 2번, 3번만 한번 해볼까요? 자, 우선 접속사 빼시고 주어가 같으면 주어 빼시고 여기 동사의 원형에다가 ing를 쓰니까 여기다가 living alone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물론 여기 대문자 쓰시고 그 다음에 while 같으니까요. 그 다음에 I도 같으니까. 자, 여기서는 being reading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진행형 할 때는 굳이 being reading 하지 않고 reading만 쓰시면 돼요. Reading a novel, 네, novel, I drank a cup of tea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남은 문제는 여러분이 스스로 풀어보시면 되겠어요.